최근에 제가 불미스러운 얘기를 들었는데 말이에요.
위원장님의 그 발언 책임지셔야 할 겁니다.
다 이겨냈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하네.
나 봐요. 내가 당신 옆에 있을게요.
선물 주러 왔다니까. 너 좋아할 것 같아서. 음, 정말 재미없어.
드라마 나의 해피엔드가 얼마 뒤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궁금증은 지난 에피소드를 통해 거의 대부분 해소된 것 같습니다. 권영익은 딸로부터 김상범 떼어놓기 위해 칠 년 전 사건을 벌인 장본인이었습니다. 재원을 치켜세워주고 비교했던 건 모두가 자기 딸을 위해서였네요. 이로써 재원에 대한 윤진의 열등감은 모두가 오해였단 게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순영과 손을 잡고 복수를 하려던 것도 모두 부질없는 짓이었네요. 윤진이 복수를 해야 할 대상은 재원이 아니라 권영익이고 이제 그녀가 제대로 된 선택을 해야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가 남아있습니다. 대체 왜 순영이 쌍둥이였냐는 것이죠. 단순히 불륜의 알리바이를 위해 써먹었다고 보기에는 너무나 허무해 보입니다. 게다가 아미의 정체도 아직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공교롭게도 순영이 죽은 뒤부터 아미의 문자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이 말은 아미가 곧 순영이다라는 추론으로 이어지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다음에 펼쳐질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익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의도적으로 납치된 재원. 절체절명의 위기를 무사히 넘긴 재원은 국정감사에 불려간 영익을 벼랑 끝으로 몰아붙입니다. 결국 재원은 영익을 흔드는 데 성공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던 어느 날 큰 소포를 들고 재원의 집을 찾은 윤진과 그녀의 손에 들린 그림을 본 재원은 경악을 금치 못한다고 합니다. 대체 윤진의 그림 속에는 어떤 사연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